이 시커먼 공장 안에 다시 들어오게 되다니. 아이고, 내 팔자야. 그래도 이번에는 쉽게 들어온 것 같지 않나요? 오, 그렇네. 다시 양산형 니케들이 달려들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이쪽 길은 확실히 양산형 니케들도 없고 랩처도 덜 있는 느낌이네. 뭐랄까, 오퍼레이터 지원을 받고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너무 칭찬해주니 쑥스럽네요. 그리고 투비는 지난번에 도움을 받았을 때도 느꼈지만 정말 잘 싸우네요. 글쎄, 잘 모르겠는데? <laughs> 표정 봐. <laughs> 아니스 표정 봐. 뭐지? 이 익숙한 대답은? 나 방금 라피가 대답한 줄 알았잖아. 아이, 둘 다 또 같은 성. <laughs> 아니스. 그러고 보니까 투비 <laughs> 라피랑 목소리 <laughs> 여기서도 언급하는 거였냐고. 그러고 보니까 투비랑 라피 목소리도 조금 비슷하지 않나요? 그러게. 그것까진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지휘관님이 생각하기에도 그렇지? 응, 정말 비슷해. <laughs> 그치, 그치? 성격이 비슷하면 목소리도 닮아가나 봐. 그런가 봐요. 투비 신경 쓰지 마. 심심해서 저러는 거니까. 잭, 심심하다니. 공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 쉽게 들어와서 좋다고 했다가 무슨 꼴을 당했는지 잊었어? 바쁘신 와중에 죄송합니다만 그 꼴을 한 번 더 당하실 것 같은데요? 설마. 나오나? 랩처 접근 중. 모두 전투 준비. 아니스, 이제 더는 쉽다고 말하지 마요. 이번에 네가 말했거든? 후딱 전투 전송장치를 찾아 원래 세계로 돌아가서 목욕 나오고 싶네요. 안드로이드는 목욕할 필요 없어. 정기적인 부품 세정 점검만 받으면 문제없지. 에이, 투비도 참 기분이요, 기분. 투비 전투가 계속되는데 피곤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문제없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9S야말로. 응. 왜 그러지? 아니, 정말 둘이 사이가 좋다 싶어서. 그 사람도 우리처럼 함께 임무를 한 사이야? 맞아요. 이번에도 같이 임무를 하다가 이런 사고에 휘말렸죠. 에휴. 상황과한테 잘못 걸려서 임무가 길어져 버렸네. 그분은 돌아가면 뭐부터 하고 싶으세요? 먹고 싶은 음식이라든가 놀고 싶은 거라든가? 글쎄, 다시 인류를 위해 싸우겠지. 역시 그렇겠죠? <laughs> 아, 그럴 수가. 돌아가서도 일해야 하다니.
너희도 정말 그쪽의 인류를 위해 열심이구나? 2B는 성실하니까요. 사명이니까. 사명? 사명을 다하기 위해? 정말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돌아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 왜? 거긴 너희 말고는 그 일을 해줄 다른 개체가 없어? 안드로이드라는 게 너희들 뿐인 거야? 있지. 우리 말고도 다른 안드로이드도 있어. 뭐야, 대신해 줄 게 있네. 그럼 여기에 있어도 괜찮지 않아? 아무도 모르잖아. 너희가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 근데 왜 돌아가려고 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여기에 숨어 있을 수 있는데. 더 이상 힘들게 임무를 나가지도 싸우지도 죽지도 괴롭지도 않을 텐데. 그래도 돌아가야 해. 왜? 그러지 않아도 되잖아. 정해진 굴레에서 벗어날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왜 벗어나지 않는 거야? 글쎄, 굴레에서 벗어나든 벗어나지 않게 되든 누군가의 의도에 휘말려서 어설프게 결정되고 싶지 않으니까. 그러니 지금 내가 정할 수 있는 것은 하나야. 우리의 세계로 돌아간다. 다른 건 그 다음의 이야기지. 그렇구나. 미안, 괜한 이야기를 해서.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 006 왜 그래요? 아니, 그냥 신기하고 물어보고 싶은 게 생긴 것 같아서.